지역 관광 활성화 방안은 제가 어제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냥 간단하게 준비하라고 했더니 이게 미리 준비해 있었던가 봐요.
아닙니다. 어제 준비했습니다.
어제 준비했어요?
예.
<laughs> 갑자기 놀라움이 생기는데 최근에 그 이제 대한민국 관광 문제가 우리 국민들의 관심사이기도 하고 특히 동북아의 새로운 화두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생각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바가지 씌워가지고 또 말썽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들고 관광 왔는데 막 지저분하고 혹시라도 불친절하고 이래가지고 혹시 이 큰 흐름이 깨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돼서 혹시 문화관광부에서 준비하고 있는 게 있나 싶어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준비하라고 했더니 이렇게 자료를 갑자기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는 거 보니까 놀랍습니다. 평소에 준비가 잘 됐던 것 같아요. 차관님 잘하셨는지 장관님 잘하셨는지 둘 다 잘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잘하셨습니다. 속도가 엄청 빠른 것 같아서 칭찬합니다.
문체부 2차관 김대현입니다. 최근 동북아 관광 환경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중국 항공사의 일본행 운항이 대규모로 중단되면서 역내 관광 수요가 새로운 목적지를 찾고 있습니다. 중국발 일본행은 약 40%가 취소되었고 중국 현지 OTA 해외 목적지 검색 순위에서 서울이 3위에서 1위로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한중 정상회담과 경주 APEC의 성공적인 개최를 통해서 수도권이 아닌 지역이 글로벌 무대에서 주인공이 되는 지역 관광의 새 시대를 맞이할 요건이 조성되었습니다. 올해 방한 관광객은 1,870만 명 내외로 역대 최고치가 전망됩니다. 저 포스트 APEC 관광 레거시 프로젝트를 즉시 가동하겠습니다. 오는 동계 방학부터 2월 춘절까지 이어지는 중국 최대의 여행 특수기에 맞춰서 방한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전개하겠습니다. 특히 포스트 APEC 관광권의 핵심 사업으로 관문 도시인 부산과 경주를 APEC 관광 골든 루트로 구축하여 경주를 교토나 시안에 버금가는 한국의 천년고도 관광 브랜드로 확실히 자리매김하겠습니다. 미용 성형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중국 관광객 유치를 위해서 중국 중소도시 현지 설명회를 개최하는 등 방한 의료 관광에도 신경을 쓰겠습니다. 가족을 위한 반값 여행, 근로자를 위한 반값 휴가 등 실질적 비용 지원을 통해서 국민의 지역 여행을 촉진하고 지역 여행 활성화를 위한 국민 캠페인인 대한민국은 지금 여행 중 프로젝트를 여행 비수기인 1, 4분기에 조기 추진하겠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에서는 관광 주민제도를 본격 시행하여 관광형 생활 인구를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부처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 문체부는 관광이 지역 소멸을 방지하는 핵심 수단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내용도 아주 좋은데 이건 잘 준비하고 땡땡 시장 갔더니 바가지 씌우더라. 외국인이라고 뭐 어떻게 하더라. 이런 거 한번 이게 소위 인플루언서들한테 한 번만 튀면 확 망가지잖아요.
예, 예.
예. 그다음 법무부도 외국 관광객 들어올 때 그 비자 문제 때문에 이번에도 제가 순방하면서 몇 군데서 그 얘기를 들었는데.